여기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있습니다. 여러분도 잘 아는 게임이지만 많은 사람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무수히 많지만 저는 딱 10명 정도만 영상에 넣어보았습니다.
잠깐만, 잠깐만, 나 폭탄 던졌!
아니요.
와, 자폭했다.
그래 또 반동은 어느 정도 잡을 수 있다 이제. <laughs> 파, 이거 무빙 같은 게 너무 별로긴 한데. 반대쪽으로 올라올 수 있는데
아, 잠깐만 마이크 끄고 있어야
너도 컷이다!
올라가야 돼요.
됐다.
네.
야? 친구 때려야겠는데?
그래 진홍아 사람들 그만 때리고 다녀.
저는 저는 아군을 제가 킬하지 않습니다.
올릴 영상을 위해서 몇 개 좀 터트릴게요.
가면 안 돼요.
근데 가능하거든요, 이거. 네, 봐요. 제가 가르쳐드릴게. 여기까지 올라와봐요. 여기까지 올라오면 여기서 점프 한번 해야 돼요.
음.
그 다음에 요 건너편으로 점프를 한번 해야 돼요. 그
아, 망했다. 안 망했다.
다음에 여기서 비비면서 점프하면서 올라가면 옆에 사람이 총을 쏴요. 그럼 올라가세요.
<laughs> 아, 뭔가 조금 하나가 이상했던 것 같은데?
<laughs> 네.
먹었어요?
집에 있는 거 먹자.
저 집으로 가실 거죠?
되나? 아. 이것이 무면허 라이더. 와, 개멋있다. 주차하는 것 봐.
주차 특이하게 하시.
우와. 우와, 어떻게 했냐, 나? 개멋있네. 썸네일로 써야지. 찰칵.
다혈질로 알고 있었지.
뭔 개소리야. 뭐야?
어? <laughs> 아니.
제가 폭 많다 했지 않습니까?
기본이지. 좀, 어디 갔나? 거리가 아예 가깝진 않은 것 같은데.
저기다. 저기다.
이상으로 이 모든 게 저임을 밝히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